예, 그러다가 이제 예, 바로 이 관공과 이렇게 대적을 하자 최익현은 너네가 일본 놈들이라면 에, 필사항전하겠지만 같은 민족끼리 안 싸우고 있다고 항전을 포기해버려요. 체포돼가지고 어디로 끌려가죠? 쓰시마섬으로 끌려가고 거기에서 최후를 맞았던 사람이 바로 이 을사의병장 최익현입니다. 전라도 순창. 예, 그리고 우리 최익현 그러면 아무튼 이 의병운동이 바로 이 개항 직후에 이정책사운동의 정신을 계승했다고 그랬어. 아무튼 최익현 그러면 몇 년대 이정책사운동을 주도했던 사람이야? 칠십 년대, 천팔백칠십 년대 이정책사운동을 주도했던 무슨 상소 올렸죠? 개항 반대 오 불가소. 오늘 복습 안 하고 오시는구나. <laughs> 그럼 안 돼요. 어, 한국 사람 반드시 복습이 필요한 과목이야. 흐름. 흐름의 과목이니까요. 제가 자꾸 막 연계시키고 막 읽고 막 하는 작업 하겠지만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예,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양반 유생층들이 의병운동을 주도하는 의병장이었어요. 근데 에, 이 을사의병 때부터 이제 평민 출신 의병장이 등장한다. 평민 출신. 그가 누구야? 신돌석이면 돌석이니까 양반 아니겠죠? 아, 이 사람 평민 출신이구나. 그래서 어, 뭐 경상 경상북도죠? 경상북도 영해, 평해, 울진 이런 데에서 평민 출신으로서 의병장이 돼서 의병활동을 주도했던 사람입니다. 세 번째, 다시 또 의병활동이라는 것이 이제 정미의병이에요. 몇 년에? 계기는 뭐에 반발해서? 고종, 대리, 그리고 군대 해산. 오, 그, 그죠? 에, 바로 헤이그 특사사건을 구실로 해서 일제가 우리 고종황제를 강제 퇴위시켜버려요. 그리고 바로 우리 군대마저 해산시켜버립니다. 그러자 거기에 반발해가지고 다시 의병이 일어나죠. 이때가 이제 의병활동이 가장 절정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때가.
왜? 예, 바로 이 군대 해산시키자. 아, 군대를 해산시키자. 군대 해산 당일날 시위대 대대장인 박승환이 뭐예요? 자결해버려요. 군대 해산에 반발해가지고 시위대 대장 박승환에 자결합니다. 그러자 이제 이 박승환의 자결 사건은 해산 군인들의 갈 방향을 제시한 거야. 어디에 합류해? 의병으로. 해산 군인들이 합류합니다. 거기다가 밑줄 딱 그어놓으면 저게 되겠죠? 이때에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 평민 출신 의병장이 등장한다는 거고, 이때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해산 군인들이 예, 의병에게 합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의병들의 전투력이, 예, 의병들의 예, 전투력이 강화될 것이고요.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해산 군인들뿐만 아니라 막 예, 각계각층이 예, 참여합니다. 각계각층이 예, 이렇게 참여하는, 그러면서 의병운동의 절정기를 이루게 되는 거죠.